여러분 안녕하세요. 곤충박사 InsectSEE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여러분께 대벌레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땅에 있는 대벌레 한 마리가 보이시죠? 지금 제가 다가왔더니 죽은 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대가 갈 때까지 계속 아마 죽은 척을 할 거예요. 그런데 건드리니까 지금 조금씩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대벌레는 나뭇가지에 있으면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나뭇가지처럼 몸이 굉장히 길고 다리도 길기 때문에 다리를 이렇게 접고 앞다리를 뻗으면은 대, 아, 대나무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요. 네, 지금 굉장히 얌전하게 있는 게 보이시죠? 제가 한번 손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굉장히 얌전한 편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대벌레는 귀여운 모습이긴 한데 해충으로 분류가 됩니다. 워낙 이 녀석은 이제 번식력도 강하기 때문에 이제 나뭇잎을 또 갉아먹습니다. 참나무 잎을 주로 갉아먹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굉장히 많이 갉아먹는다고 합니다. 먹성이 굉장히 좋다고 해요. 지금 제 손에 올라온 모습을 보이시죠? 그리고 꼬리 끝에 뭔가가 달려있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대벌레가 싼 똥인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제 비도 왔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비에 몸이 많이 젖었을 겁니다. 대벌레는 이제 참나무 숲에서 많이 발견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신기하게 이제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를 모르겠네요. 어, 네, 지금 이쯤에서 나는 소리 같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오! 지금 이제 제가 놔주도록 할게요. 오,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이렇게 또 대벌레를, 오, 지금 땅바닥으로 다시 떨어진 게 보이시죠? 이건 대벌레의 의사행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있으니까 정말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대벌레는 이제 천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의사행동까지 하는데 또 이렇게 찾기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네, 이제 천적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여기 땅에 떨어져 있으면 밟힐 수도 있기 때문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무에 붙여주기만 해도 자기가 아마 올라갈 겁니다. 애초에 나뭇잎을 갉아먹고 사는 녀석이기 때문에 금방 올라갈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대벌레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